0 탄핵 각하 8대 한 번 더 8대 0 8대 0 탄핵 각하 8대 0. 좋아서 뛰어요. 시작. 좋아요. 아, 이거 하러 왔지 뭐 다른 거로 왔어 여기. 연설 들을 것도 없고 이거 뛰다가 가는 거야. 자, 이제 탄핵 각하 8대 0으로 됐으니까 망했다로 이제 가자고. 저쪽을 해. 망했다 망했다 이재명 망했다. 시작. 망했다 망했다 이재명 망했다 망했다 민노총 민노총 망했다 망했다 문재인 문재인 망했다 망했다 공산당 공산당 망했다. 아.